그 절개식 같은 경우는 그 잘 아시겠지만 이제 단위 면적을 채취한단 말이죠. 근데 저희 절개식은 정확하게 모발 수에 따라 비용을 받고 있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저희는 개념이 max, max라는 개념으로 해서 사천이 있고 오천이 있습니다. 예, 사천이라고 하는 거는 사천모라는 뜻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절개식은 잘 아시겠지만 단위 면적을 채취하는 거라서 보통 max 사천이라고 하는 것은 가로 이십 센티미터에 세로 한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를 채취했을 때 거기에 나오는 모발 수가 보통 최소 삼천 모 정도 이상은 나와요, 우리나라 분들이. 근데 이제 밀도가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있단 말이죠. 이런 경우에는 삼천오백 모가 이상 나오시는 분도 있고, 또 심지어 아주 촘촘하신 분들은 사천 모 정도 사이에 모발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max 사천이라고 하는 거는 저희가 가로 이십 센티미터에 세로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를 채취했을 때 최소 삼천 모 정도의 비용을 받고 추가로 나오는 모발에 대해서는 비용을 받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때에 따라서는 일부 병원에서는 비용을 추가로 받는 경우도 있죠, 모발 수에 따라서. 근데 저희는, 어, 어, 삼천 모 정도의 비용을 받고 밀도가 좋으시면 사천 모 정도에까지 추가적인 비용을 받고 있지 않, 않아요. 그리고 이제 max 오천이라는 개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max 오천이라고 하는 거는 절개식에서 제일 그 길게 수술하는 그런 양이에요. 이것도 아까 max 사천과 개념으로 오천 모라는 뜻은 아니고 사천 모 정도의, 대부분의 양은 사천 모대의 모발이 나오는데, 밀도가 좋으신 분들은 이 사천 모를 갖다가 넘게, 예, 넘게 나와서 사천오백 모가 넘는 분도 많죠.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어, 저희도 심고 나서 깜짝 놀랄 때가 있는데 오천 모가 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 저희가 사천 모 정도의 비용을 받고 추가로, 어, 나오는 모발의 양에 대해서는 비용을 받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에, 이 비용 자체는 저희가 지금 벌써, 어, 십 년 넘게, 십 년 넘게 저희가 쭉 해오는 그런 절개식의, 에, 비용이에요. 그래서, 어, 이 비용 자체는 아마 많은 분들이, 어, 알아보고 오시겠지만 비용 자체가 굉장히 높, 아주 뭐, 어, 높은 편도 아니고 굉장히 싼 편도 아니지만 그래도 비교적 비용 자체는 낮으면서, 어, 수술의 품질 자체는 아마 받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어, 품질은 굉장히 높은 그런 그, 어, 수술을 갖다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를 오늘 저희가, 제가 좀 다시 설명을 해드리고자 해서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